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현의타로입니다. 자, 이번에 또 여러분들과 한 주의 운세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7월 5일부터 7월 11일까지의 일주일을 여러분들과 보려고 하고요. 이번 주에는 비 소식이 좀 많잖아요. 이제 또 장마가 시작이다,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내리고 이런 또 시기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꼭 우산 하나쯤은 챙겨 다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비가 많이 내리다 보니까 습하기도 하고 또 컨디션도 많이 떨어지고 짜증나는, 예민하는 그런 일들도 좀 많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마음적인 부분에서 좀 평온함을 찾을 수 있고 마인드 컨트롤 해나가는 그런 한 주가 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시작하는 또 한 주 운세 어떨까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가 있고요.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이번 주 한 주가 어떨까, 나의 한 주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좀 실망스럽거나 섭섭한 일들이 사람 사이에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가만히 있다가 피해받거나 가만히 있다가 삐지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금 서운한 부분 이런 것들이 좀 따라올 수 있는 한 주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기대를 했는데 그런 것들이 좀 서운함으로 다가오거나 섭섭함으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가운데 보시면 매달린 사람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생각만 하고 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좀 현실로서 나타날 수 있는 한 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좀 우려하던 일들이 있잖아요. 아, 이렇게 했을 때 좀 안 좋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이 좀 실망스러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또 생각들이나 우려들이 있다라면 그렇게 좀 우려하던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날 수 있는 한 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 카드가 Queen Wands라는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상태에서 뭐 결정해야 되는 일에 놓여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뭐 고민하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취업적으로도 뭐 잘 풀리게 되는 요즘이다라고 나타나고 있는 카드이고요. 이성적인 부분, 연애적인 부분에서 좀 걱정이 많은 분들일 가능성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주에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에 놓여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좀 결정을 내려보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선택에 놓여 있는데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여러분들이 실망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들이 손해보는 일이 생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많이 하거나 오랫동안 결정을 미뤄두는 게 아니라 조금은 적극적으로 나설 필요가 있고 추진력을 가질 필요가 있는 그런 한 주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고민하고 걱정하다가 실망스러운 일이 생긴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망설이다가 나쁜 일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뭐 할까 말까 하는 일에 대해서는 되도록이면 하는 게 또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카드들이고요. 과거에 대한 미련과 후회들을 표현하고 있는 카드이다 보니까 과거에 너무 집착을 두거나 과거에 너무 연민을 가지기보다는 계속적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내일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한 생각들을 하는 것이 여러분들은 더 좋은 한 주가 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몇 가지 아쉬운 점들이 이번 주에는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계속 마음에 담아두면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번 주에는 좋은 운이 어떤 것이 있냐라고 한다라면 그렇게 위험한 일이 생기지 않는 한 주다, 안정적인 한 주가 될 거다라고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잃어버리는 상황들이 나타나지는 않는데 기회를 놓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다가 아쉽다, 이런 일들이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회라든지 여러분들에게 좋은 상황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선택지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못 보고 지나칠 수 있다. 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운을 활용하지 못할 수 있는 한 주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마음적인 부분에서 좀 적극성을 띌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운동도 조금 많이 하실 필요가 있는 한 주가 될 거는 같아요. 집에서 뭐 홈트레이닝을 한다라든지 날씨가 좋은 날에는 가볍게 또 산책을 해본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생각만 한다라고 해서 무엇인가 이루어지는 한 주는 아니기 때문에 뭔가 계획을 하고 생각을 하고 신중함을 많이 기하기보다는 조금은 내 생각한 것들을 바로바로 좀 펼쳐보는 것이 이번 주는 여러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매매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연애적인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뭐 이거는 글렀다, 뭐 안 되겠다, 나중으로 미뤄야겠다, 뭐 생각을 더 해봐야겠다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매적인 부분은 좀 팔려고 해본다라든지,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좀 먼저 연락을 하거나 좀 호의를 먼저 나타내본다라든지, 나를 좋아해준 사람들에게 먼저 감정적인 부분을 표현해보는 것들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내 속에 계속 담아두는 얘기들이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는데, 여러분들이 또 할 말은 또 똑부러지게 해야 되는 그런 한 주가 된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번 주는 좀 조심하되 그 조심하는 것 안에서 확실한 선택을 하는 것이 이번 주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을 많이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2번 분들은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먼저 나와 있는데요. 지난주에 많이 힘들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카드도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입니다. 똑같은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이 나를 조금 옥죄어매는 그런 한 주가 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나를 계속 채찍질하거나 밀어붙이는 분들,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계시는 그런 상태를 겪고 있는 분들이지 않을까 싶은데, 지난주에 멘탈이 좀 바사삭했다라면 이번 주도 멘탈이 좀 바사삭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조금은 긍정적인 마음이 필요하지 않을까, 뭔가 돌파구를 찾아야 되지 않을까, 계속 현실을 비판하기보다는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 그래 어쩔 수 없지라는 생각들도 조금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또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모든 사정들을 알지는 못하기 때문에 제가 가벼이 여겨서 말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무거운 문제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고, 지나가고 나니까 별거 아닌 문제를 지금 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한 크기를 따지기보다는 여러분들 마음 자체적으로 이 문제가 크고 작고를 떠나서 내 마음을 좀 긍정적으로 먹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면 이번 주가 좀 풀리지 않은 일도 좀 낫게 되지 않을까, 괜찮게는 흘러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장의 카드가 다 칼자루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이번 주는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이 따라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나오고 있는 카드도 나인 소드라고 해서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걱정들과 보이지 않는 것과 싸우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당장 내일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다음 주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벌써 이제 내일, 다음 주 이런 일들에 대한 걱정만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해결해야 되는 적극성을 보인다라든지 내가 뭔가 능력을 펼쳐나가야 되는데 가만히 앉아서 발만 동동 굴리고 뭔가 머리로 걱정만 하다 보니까 계속 흰머리 나고 스트레스 쌓이고 이런 상황들이 반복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의 부정적인 마음에서 계속 생각나는 것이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부정적인 마음에서 표현되는 이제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좀 첫 번째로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풀리지 않은 일도 좀 풀릴 수 있다. 이게 아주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요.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신에게 무엇인가 선물 하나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면 또 좋을 것 같아요. 기분 전환이 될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가지고 싶었던 것들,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한 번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를 깎아내리거나 나에 대한 생각이 많다 보니까 힘들어지는 시기들이 한 번쯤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제가 평소처럼 똑같은 일상을 보내는 게 아니라 한 번쯤은 하루에 변화를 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영화관을 꼭 누구랑 함께 가야 되거나 뭐 누군가하고 가자고 했을 때 가는 편인데 좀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느낄 때는 그냥 아무 영화나 예약해서 혼자라도 보러 가는 편입니다. 예매해가지고 혼자서 가서 보고 그냥 오면서 그냥 내가 먹고 싶었던 것들 오늘 뭐 하나는 먹고 들어가야지 이런 식으로 뭐 하나도 사 먹어보고 이렇게 나 자신에게 사소한 하나의 변화를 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번 주에 좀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똑같은 일상을 계속 보내면서 어떻게든 된다라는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똑같은 일상을 또 반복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좀 사소한 변화를 또 일으켜 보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안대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안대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자신감도 많이 없고 내가 지금 당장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방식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뭘 해야 될지 좀 방황하게 되는 한 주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 자신에 대한 그런 좀 정체성을 좀 잘 찾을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기 위해서 좀 힐링할 수 있는 시간들, 뭐 명상할 수 있는 시간들, 나 자신의 하루에 좀 사소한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겹쳐서 보내는 것이 이번 주 한 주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칼자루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앞에도 스트레스 많이 받거나 걱정이 많겠다라고도 말씀드렸지만 건강적인 부분, 그런데 여러분들은 정신적인 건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많이 신경 쓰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공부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좀 공부를 몰아서 하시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 칼자루가 공부를 뜻하고 있기 때문에 뭐 시험을 앞두고 있어서 공부를 벼락치기 몰아서 하는 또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런 공부를 하면서도 자존감이 낮아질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금 나를 높이 세울 필요가 있지 않을까, 뭐 마음을 좀 가라앉힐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했을 때 이번 주에 좀 풀리지 않을 것도 좀 풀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걱정이 여러분들을 옥죄어 맬 수가 있고 아직까지 시험을 합격할지 안 할지도 모르고 내가 잘 칠지 못 칠지도 모르는데 이제는 나는 안 될 거야, 이제 이번에 시험은 글렀다, 이렇게 미리 생각을 하고 나를 깎아내리지는 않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소한 변화를 주거나 긍정적인 마음, 명상의 시간들, 힐링하는 나 자신에게 선물을 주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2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3번 분들은 Ten Wands라는 카드가 먼저 보여지는데요. 지난주에 여러분들은 무척이나 바쁜 한 주였다 라는 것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야근을 했다라든지 내가 쉬려고 했는데도 뭐 출근하거나 일에 대한 전화, 집에서도 업무를 처리했다라든지 여러 가지로 그런 분주했던 지난주였지 않을까 싶고요. 약속이 없었던, 계획이 없었던 그런 일들도 여러분들에게 좀 많이 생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타인을 도와주다가 좀 오지랖 떨다가 괜시리 좀 간섭하게 되는 힘들어졌던 그런 상황들도 있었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주는 다행히도 여러분들이 뭐 조심하게 되는 그런 한 주는 될 거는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번 주도 남을 도와주는 일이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타인을 도와주다가 내 것을 좀 잘 못 챙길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좀 아쉬운 부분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주는 내 것을 좀 잘 챙길 줄 아는 그런 한 주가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받아야 되는 돈이 있다라면 돈은 좀 들어오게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좀 줘야 되는 돈이 있다라면 그 문제도 좀 해결은 하게 되지 않을까, 돈을 주고 나서 내가 좀 챙기게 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가 이렇게 식스 펜타클이라는 카드인데요. 자, 이런 카드가 여러분들이 좀 궁핍하다라면 돈이 들어올 것이고 내가 좀 가진 게 있다라면 돈을 나눠주게 될 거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여러분들이 좀 베풀게 되는, 뭐 후배를 만나거나 친구들을 만나서 여러분들이 밥 한 끼, 뭐 커피 한 잔, 술 한 잔 이렇게 또 살 수도 있겠고요. 뭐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위해주는, 여러분들이 좀 돈이 없어서 월급전이라서 좀 힘들다라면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내가 살 테니까 얼굴이나 한번 보자, 좀 이런 쪽으로의 연락을 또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절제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이런 절제 카드와 이렇게 식스 펜타클을 보았을 때는 돈적인 부분에서 아낄 필요가 있는 한 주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타인을 위해서 쓰는 돈들은 여러분들에게 돌아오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돈 쓰는 부분에서 아껴라는 것은 굳이 내가 사주지 않아도 되는 부분에서 사는 그런 것들은 조금 지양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주에 좋은 운을 말씀드린다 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그래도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운이 조금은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돌다리도 좀 두들겨보고 건너게 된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좀 어렵사리 이뤄내는 성공적인 부분들도 좀 따라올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합격적인 부분, 연락적인 부분, 매매적인 부분에서 좀 고민하고 고심하고 걱정하던 부분들이 조금은 풀려질 수가 있는 한 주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고민 해결 이 부분에 대해서 이번 주는 좀 답을 찾게 되지 않을까, 좋은 좀 사람의 덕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없던 약속들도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런 것들에서 계획에 없던 지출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신경 쓰신다라면 금전적인 부분도 챙기고 여러분들이 걱정과 고민하던 일들, 뭐 사람 관계적인 부분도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건강적인 부분에서 보았을 때는 좀 잘 체하는 한 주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좀 잠자리가 안 좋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좀 등허리가 아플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날개뼈 쪽이라든지 좀 허리 쪽이 많이 뻐근하거나 욱신욱신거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잘 풀어주고 자세도 좀 똑바로 할 필요가 있는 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여러분들이 일이 많을 수도 있는 또 한 주, 저번 주에도 많다라고 나왔지만 이번 주도 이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도 일이 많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이겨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일할 때 자세도 좀 똑바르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입니다. 자, 4번 분들은 킹컵이라는 카드가 먼저 나와 있는데요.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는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었을 수도 있겠고 마음적으로 좀 졸이는 일들이 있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주 자체적으로 보았을 때는 지난주보다는 좀 풀리거나 얻어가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잃어버리는 것도 있지만 얻어가는 게 조금 더 있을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킹컵 같은 경우는 좋은 연락들이나 기다렸던 연락들이 좀 나타났을 수도 있겠고 타인을 위해서 배려를 했지만 그런 것들이 좀 상처로 돌아오는 일들이 이번 주에 따라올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위해 줬는데 그 사람은 은혜도 모르고 여러분들에게 뭔가 손해를 끼칠 수 있다. 이런 부분도 조금은 생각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위해 준다라는 게 항상 여러분들에게 좋은 부분으로 돌아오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좀 마음고생할 수 있으니 사람 관계에서 상처받는 일 좀 생길 수 있다. 이거는 좀 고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가 금전이 새어나간다라고 말을 하는 카드이고요. 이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금전을 가져는 가고 있지만 좀 아쉽다라고 표현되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는 좀 돈을 많이 쓰게 되거나 계획에 없던 지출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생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지갑 속에서 정작 써야 되는 돈이 있을 때 좀 아쉬움이 생길 수 있다. 아, 어제 썼던 돈, 엊그제 썼던 돈 그거 안 썼어야 되는데 그러면 조금은 여유가 있을 텐데 좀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은 좀 계획성을 다지고 이번 주를 보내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그리고 뭐 부부 사이 커플분들은 조금 권태기가 올 수 있는 한 주입니다. 좀 서로가 다투게 되거나 섭섭한 일이 생길 수도 있겠고 상처가 되는 말을 할 수도 있겠고 그리고 그런 것들 때문인지는 몰라도 서로가 서로에게 좀 지칠 수 있는 권태로운 한 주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성적인 부분에서의 운이 이번 주는 별로 좋지는 않기 때문에 매사에 조금은 심드렁한 그런 또 이성들을 만나게 되거나 발전성 없고 소비만 되는 그런 또 이성 관계를 이번 주는 좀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또 기대가 되지는 않는 것 같고요. 차라리 이제 금전적인 부분에서 소비가 있지만 얻어가는 것이 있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쓰는 것들은 쓰지만 계획성 있게만 쓴다라면 여러분들이 좀 얻어들이는 돈들이 더 많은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 매달려 있는 돈들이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가져갈 수 있는 돈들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만 가져간다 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것들을 좀 원한다라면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을 가져가기 위해서 노력한다라면 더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은 가져가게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금전운이 좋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건강관리도 잘 하셔야 되는 한 주인 것 같습니다. 병원에 가서 뭐 시술을 하거나 수술을 하는데 좀 돈을 쓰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삐끗하거나 좀 욱신욱신거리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좀 병원에 가게 되는 일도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아, 좀 지출이 있는 한 주이구나. 그렇지만 내가 관리하고 계획한 데 안에서 돈을 쓴다라면 그것은 나에게는 금전적으로 이득으로 또 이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따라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 분들은 지난주 그리고 현재 여기 보시면 Page Wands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을 시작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새롭게 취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취업이 되어가지고 첫 출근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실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마음적인 부분에서 좀 미련이 많이 남는다라고 보여집니다. 지난주에는 뭐 과거의 연인들을 많이 떠올렸다라든지, 그리고 그리운 사람들이 많이 생각났던 지난주였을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양손으로 잡고서 놓지 못하는 좀 집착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기필코 이거는 이뤄야 돼요. 기필코 이거는 가져가야 돼요. 라고 꼭 이렇게 꼭 잡고서 여러분들이 원하고 바라보는 것이 있을 텐데, 그렇게 여러분들이 원하고 갈망하는 것들을 잡기 위해서 이번 주는 좀 잘 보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따라 나오는 카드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컵 7번이라는 카드인데요. 이번 주 여러분들이 계획한 일들에서 변수가 많이 생긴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특히나 뭐 사업이나 계약 그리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장사에서도 예약이 취소되거나 그리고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일이 미뤄지거나 그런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따라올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한 계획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라 계속 뭔가 취소되거나 변수가 생기거나 내가 어쩔 수 없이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는 무엇인가 핑계대지 않는 한 주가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자는 시간을 조금 줄여서라도 내가 원하는 이렇게 양손을 잡고 있는 것들을 이루기 위한 노력이 조금 더 필요한 한 주가 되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획이 조금 구체적이었으면 이번 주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계획이 만약에 틀어지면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어느 정도의 대비도 해놓은 게 이번 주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렇게 바보라고 적혀있는 카드인데요. 이번 주 여러분들이 바보 같은 짓을 할 수 있다라고도 표현되고 있는 카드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은 잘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조금 어설프게 실수를 부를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섣부르게 움직이는 것이 이번 주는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카드를 설명드리기 전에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금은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면 좋겠고 대비책이 있으면 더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것들과 같이 일맥상통하는 얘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 처지가 지금 어떤지도 모르고 이렇게 꽃에 순수한 마음에 이끌려서 그냥 마음이 가는 대로 행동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당장의 현실에 처한 처지를 잘 확인하지 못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간당간당한 일이 생기거나 실수할 수 있는 일이 생기거나 조금 위험한 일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것을 너무 가벼이 여기다가 일이 좀 틀어지게 되거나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매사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는 한 주이고요. 내가 진짜 원한다라면 그런 것들을 잡기 위한 조금 더 무던한 노력들이 이번 주는 필요한 한 주다. 그리고 내가 생각한 계획들이나 그런 틀 자체가 조금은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대비책 정도도 좀 구상을 해놓는 것이 이번 주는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친구들을 만난다라든지 가볍게 좀 친한 사람들과 만나는 그런 자리들이나 뭐 여행 가게 되는 그런 일들도 따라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자리에서도 뭐 넘어지거나 엎어지거나 떨어지는 이런 사소한 부상들도 여러분들은 조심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합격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과한 자신감을 가질 필요는 있지만 자만심으로 그게 넘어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면접이나 합격적인 부분에서도 이번 주는 운이 좋게 흘러가지 않을까 싶고요. 매매적인 부분에서도 바보카드가 나왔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일에 대한 시작, 스타트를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뭐 누군가가 뭐 방을 보러, 가게를 보러 이렇게 좀 오게 되고 그게 또 계약으로 번질 수 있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변수가 생긴다라고 해서 무조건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변수가 생겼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긍정적이거나 이득적인 부분으로 굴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대비책을 세워놓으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주일 이제 또 운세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뭔가 좋은 운이 딱 떨어지기보다는 이런 걸 피해가면 좋다라는 내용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타로를 보시는 분들마다 이제 성향이 다르지만 그냥 좋은 말을 듣기 위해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좋은 게 나왔을 때 그런 것들을 좀 피해가고 조심하기 위해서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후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안 좋은 걸 피해가고 조심하기 위해서 보시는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되는 이번 주 리딩이 되었던 것 같고요. 좀 좋은 운이 있을까, 좋은 운이 없을까 이렇게 좀 기웃기웃 하셨던 분들에게는 좀 아쉬운 오늘의 좀 리딩이 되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 이번 주는 그냥 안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대로 안 좋다라고 나온 것은 그것만 피하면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받아들이실 때 뭔가 좋다라고 말을 안 하네, 이게 안 좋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들은 나쁘지도 좋지도 않은 부분들이다. 그런데 특별하게 안 좋다라고 말씀드린 부분들은 그것을 조금 보완만 한다라면, 피해만 가면 나머지는 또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가 여러분들에게는 무조건 좋지 않은 한 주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타로가 조금 부정적으로 나오기는 했지만 여러분들에게 그 안에서도 돌파구가 이렇게 제시되는 카드들도 있었고, 이런 것들만 조심하면 여러분들이 또 좋은 성과를 만들어낸다라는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타로를 보신 분들 중에서 또 이번 주에는 좋은 일을 많이 만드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런 분들이 또 이 타로를 보시는 여러분들 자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